올해 추석 선물 아직 못 고르셨나요? 매번 똑같은 건강식품, 과일 세트 조금 식상하다고 느끼셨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세요. 오늘은 제가 직접 써보고 너무 만족해서 부모님 선물용으로도 자신있게 추천하는 오휘 미라클 모이스처 핑크 베리어 이 종 기획 세트를 소개해드릴게요. 특히 건조하고 예민해지는 가을 환절기 피부에 정말 효과적인 보습 장벽 세럼 세트라 육십 대 이상 부모님은 물론 삼십에서 오십 대 여성분들께도 완벽한 선물이에요. 오휘는 국내에서 이미 유명한 프리미엄 스킨케어 브랜드죠. 그 중에서도 이 미라클 모이스처 핑크 베리어 라인은 피부 보습과 장벽 강화를 동시에 해결해주는 제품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요. 이번 기획 세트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핑크 베리어 스킨 소프너 백오십 밀리리터 세안 후 첫 단계 촉촉한 수분 공급. 핑크 베리어 에멀전 백 밀리리터 수분막 형성으로 탄탄한 장벽 유지. 세라마이드 부스팅 크림 이십오 밀리리터 증정 영양감 가득한 마무리 크림. 특히 이 세트는 단품보다 훨씬 가성비가 좋아서 백화점에서도 선물용 세트 일 위 자리를 꾸준히 지키고 있어요. 핵심 성분 and 효과 분석. 이 제품의 핵심은 바로 시폰 세라마이드예요. 피부 장벽의 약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세라마이드는 나이가 들수록 점점 줄어들어 피부가 건조하고 예민해지는데요. 오휘만의 세라마이드 복합체가 피부 속 수분을 꽉 잡아주면서 보습 장벽을 다시 세워줍니다. 주요 효과. 수분 보충 유지력 강화, 하루 종일 당김 없이 촉촉. 피부 장벽 강화, 외부 자극에도 쉽게 붉어지지 않는 피부. 피부결 개선, 속건조와 잔주름 완화로 매끈한 윤광 피부. 피부 자극 최소화, 예민 민감성 피부도 편안하게 사용 가능. 특히 환절기나 에어컨 난방으로 건조해지는 계절의 필수템이에요. 사용법 and 꿀팁. 세트 구성 순서대로 사용하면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일. 스킨 소프너 백오십 밀리리터 세안 후 첫 단계. 손바닥에 덜어 피부를 감싸듯 눌러 흡수. 피부결 정돈과 수분 공급 역할. 이. 에멀전 백 밀리리터 스킨 다음 단계. 수분막을 형성해 수분 증발을 방지. 피부의 윤기와 유연함 부여. 삼. 세라마이드 부스팅 크림 이십오 밀리리터 마무리 크림. 소량만으로도 충분한 영양감. 특히 눈가, 입가 등 건조한 부위에 한 번 더 레이어링 추천. 꿀팁: 냉장고에 살짝 넣어 차갑게 사용하면 붓기 완화 효과도 있어요. 추석 선물 추천 포인트. 올해 추석 선물 뭘 해야 할지 고민이라면 이 세트를 강력 추천드리는 이유 세 가지. 일. 연령대 무관한 호감 선물. 이십에서 칠십 대 여성 누구나 만족도 높음. 특히 건조한 피부 고민이 있는 어머니께 최고예요. 이. 고급스러운 패키지. 핑크빛 패키지와 단단한 케이스로 포장 상태부터 고급스러워 선물용으로 손색 없습니다. 삼. 실용성과 가성비. 스킨 로션 크림 세트로 한 번에 기초 루틴 완성. 백화점 단품 가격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대도 장점이에요. 실사용 후기. 제가 직접 이 주 정도 사용해본 느낌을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요. 바른 직후부터 피부가 촉촉해지고 부드러워지는 느낌이 확실히 느껴졌어요. 특히 환절기 때 뺨이 늘 당기고 하얗게 일어났었는데 이 제품 쓰고부터는 그런 증상이 거의 사라졌어요. 무엇보다 흡수력이 빠르고 끈적임이 적어서 남녀 모두 사용하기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번 추석에 친정어머니께 이걸 선물하려고 벌써 하나 더 주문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오휘 미라클 모이스처 핑크 베리어 세트, 부모님, 아내, 연인, 친구 누구에게 선물해도 센스 있다는 말 들으실 거예요. 올해 추석 피부까지 촉촉하게 보살펴주는 실속 있고 고급스러운 선물 준비해보세요.
풀 영상 더보기 밑에 링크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즐거운 명절 보내시고 행복한 쇼핑하세요. 지금까지 쇼핑세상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